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7월 25일 금요일 아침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374장 나의 믿음 약할 때 함께 찬송합니다.
나의 믿음 약할 때에 주가 붙드네. 마귀 나를 꾀일 때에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우리 구주 아니면 서지 못하네. 나의 사랑 식을 때에 주가 붙드네. 나를 붙드네, 나를 붙드네. 사랑하는 나의 주 나를 붙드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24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20면에 있습니다. 빌립보서 2장 19절에서 24절 봉독할 때에 살아계신 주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바랍니다. 지금 봉독합니다. 내가 디모데를 속히 너희에게 보내기를 주 안에서 바람은 너희의 사정을 알므로 안위를 받으려 함이니 이는 뜻을 같이하여 너희 사정을 진실히 생각할 자가 이밖에 내게 없음이라. 그들이 다 자기 일을 구하고 그리스도 예수의 일을 구하지 아니하되 디모데의 연단을 너희가 아나니 자식이 아버지에게 함같이 나와 함께 복음을 위하여 수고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내 일이 어떻게 될지를 보아서 곧 이 사람을 보내기를 바라고 나도 속히 가게 될 것을 주 안에서 확신하노라. 아멘. 봉독한 말씀으로 본문 20절에 있는 이밖에 내게 없느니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 상고하면서 피차 은혜를 나눕니다. 이밖에 내가 없느니라. 다른 말로 바꾸면 그밖에 없느니라. 내가 믿을 사람이 그 사람밖에 없다. 너밖에 없다. 이런 뜻입니다. 씨알의 소리 함석헌 씨의 그대는 그런 사람을 가졌는가라는 글에 불의의 사형장에서 다 죽어도 너희 세상 빛을 위해 저만은 살려두라. 일러둘 사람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 잊지 못할 이 세상을 놓고 떠나려 할 때 저 하나 있으니 하며 빙긋이 웃고 눈을 감을 그 사람을 그대는 가졌는가라고 묻습니다.
믿어줄 사람이 너밖에 없다는 말은 그를 강하게 신뢰한다는 표현이기도 하고, 그 이야기를 듣는 당사자는 약했던 마음이 다시 굳건해지고 사력을 다해 사명을 감당하고자 하는 의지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한국교회를 보시고 세계 구원 역사를 위해서 너희들밖에 없구나, 한국교회밖에 없구나, 역시 너희밖에 없구나 하는 음성 듣기를 원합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의 상황을 알고자 보낼 사람이 디모데 외에는 없다고 말을 합니다. 단순히 상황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진실하게 전해줄 사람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디모데만이 믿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디모데는 자식이 부모에게 하듯이 자신에게 진실하다고 말합니다. 이러한 사제의 관계가 있다는 것은 참으로 복되고 아름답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들의 이권에 따라서 사탕 발림 소리하다가 자신에게 이득이 보이지 않으면 바람처럼 사라져버린지 모릅니다. 그런데 디모데는 달랐습니다. 바울을 향하여 한결같은 마음이었습니다. 그러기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복음과 함께 고난받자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함께 고난받을 수 있는 동역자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복된지 모릅니다. 그리고 또 한 사람 에바브라 디도를 보냅니다. 바울은 에바브라 디도를 말하기를 나의 형제이고 나와 함께 군사된 자라고 말합니다. 복음의 군사입니다. 군인은 명령에 살고 명령에 죽습니다. 특별히 로마 군대의 상하 체계는 가장 엄격했습니다. 그러기에 이 말을 쓰는 것은 에바브라 디도와 자신은 복음의 명령에 살고 죽는 존재라는 의미입니다. 목숨을 함께하는 동역자가 있다는 것이 얼마나 큰 힘인지 모릅니다. 자기 욕망을 위해서는 가까이 하다가 욕망을 달성하거나 얻을 수 없다고 생각하면 변제하는 사람들이 많은 이 세상에서 이러한 동지가 있다는 것은 얼마나 아름다운지 모릅니다. 에바브라 디도는 질병으로 힘든 시기를 보냈지만 다시금 회복되었습니다. 그리고 빌립보 교회를 방문하게 됩니다. 에바브라 디도의 회복과 방문은 빌립보 교회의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더구나 죽기까지 주를 위해서 살았던 에바브라 디도의 모습은 빌립보 교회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저도 목회를 하면서 개척교를 하면서 디모데와 에바브라 디도 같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기도할 때마다 함께 기도해주는 장로님들, 권사님들, 교회 행사 때마다 물심양면으로 함께하며 협력해주며 위로하고 격려해주는 사랑하는 일꾼들, 우리 교회 안에서 또 가까이서 멀리서 함께 협력하는 모든 동역자들이 디모데와 에바브라 디도 같은 사람들입니다. 저는 그런 사람들을 향해서 이밖에 없느니라 말하고 싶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영적 모델은 예수님과 사도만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가르침을 받아 살아가는 우리 주변의 성도들입니다. 역사 속에 살았던 많은 사람들과 같은 시대를 살았 이들을 볼 때마다 큰 힘이 됩니다. 바울 사도가 함께하였던 디모데와 에바브라 디도와 같이 한 시대를 복음과 함께 고난받음을 기쁘게 여기고 교회를 함께 세우기를 변함없이 감당하는 이들을 만나는 것은 얼마나 행복한지 모릅니다. 이분들이 이밖에 없느니라에 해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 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방 선교를 위해서 목숨 걸고 일생을 헌신하며 인생을 바쳤던 바울 사도가 고백합니다. 디모데와 에바브라 디도는 이밖에 없느니라 믿을 만한 신실한 사람이라고 고백합니다. 모든 목회자들에게, 하나님의 사역자들에게 필요한 일꾼들이 이와 같은 일꾼들인 것을 믿습니다. 이런 일꾼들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성도들과 함께 목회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주여, 이 땅에 복음의 사역을 끝마친 날까지 이밖에 없는 사람으로 우리 스스로가 존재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큰 위로와 힘이 되어줄 수 있는 디모데와 에바브라 디도 같은 사람, 바로 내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주기도로 기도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